샬롬. 오늘은 제6장 선한 양심이 주는 기쁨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당신에게는 늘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늘 기쁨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늘 기쁨이 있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려울 때도 <clears throat> 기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좋을 때는 누구나 다 기뻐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경을 만났을 때는 누구나 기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 2번 이렇게 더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환난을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환난을 자랑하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은 자기를 앞세우거나 자기의 환경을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인 자랑거리들이 낮아지고 허물어지면 낙심하고 또 비참해합니다. 도저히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은 자기를 앞세우지 않습니다. 자기의 환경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자신들이 어렵고 힘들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사랑을 자랑하게 됩니다. 또 주어진 삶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생각합니다. 비록 내가 어렵고 힘들지만 내가 겪고 있는 고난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있다고 한 것을 깨닫고 발견하고 붙듭니다. 의미를 찾는 것이죠. 바울과 실라는 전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은 두렵고 무섭고 수치스러운 곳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할 수 있던 건 하나죠. 그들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주님의 사명을 따라 살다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두려운 일도 아니고 무서운 일도 아니고 더더욱 수치스러운 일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랑할 만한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참 은혜가 됩니다. 의로운 사람들의 기쁨은 하나님으로 붙어오고 하나님 안에 있으며 그들의 즐거움은 진리로부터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그리스도인의 즐거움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데서 나옵니다. 그러하기에 주 안에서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은 늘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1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을 책망하지 않는다면 달콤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을 책망하지 않는다면. 이 구절을 묵상할 때 시편 16편 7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개역 한글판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합니다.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면 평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반면 좋지 못한 삶을 살았다면 후회와 죄책감으로 우리의 심장이 쿵닥쿵닥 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서 여러분 심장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심장의 두근거림을 통해 하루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잘 살았다면 감사하십시오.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다면 깊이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맛보며 잠자리에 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칭찬을 받는다고 해서 더 거룩해지는 것도 아니고 비난을 받는다고 해서 더 비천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누가 무엇이라고 말해도 당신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일 뿐이고 사람들이 당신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의 당신 모습보다 더 좋게 말하는 것을 듣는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자기 자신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꼼꼼히 생각해 본다면 사람들이 당신에 대하여 어떤 말을 하든 개의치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사람들은 행위를 유심히 살펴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의도를 보십니다. 참 귀한 깨달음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글을 보면요, 선한 양심이 주는 기쁨을 누리는 삶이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하나님 중심적인 삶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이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지요. 사람들이 칭찬하고 좋은 평가를 해주면 나도 모르게 우쭐해서 교만해집니다. 그런가 하면 또 사람들이 비판이나 비난을 하면은 의기소침해지거나 그 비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일종의 방어 기제를 발휘해서도 공격적이거나 예민해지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것에 지나치게 매몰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의 말이나 평가에 마음을 뺏기면 우리는 선한 양심을 따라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 사람의 눈에 들기 위해 혹은 그 사람의 마음에 들기 위해 때로는 양심에 위배되는 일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사람의 평가는 늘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좋게 보는 것을 어떤 사람은 비판합니다. 어느 때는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는데 어느 때는 비난받을 만한 일이 되기도 합니다. 결국 이렇게 다른 사람의 평가에 매이다 보면 우리 자신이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고 나중에 내 자신의 어떤 존재를 잃어버리는 그런 마음의 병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이 무엇이라고 하느냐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사역의 과정에서 오해도 많이 받고 공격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공격을 잘 이겨냈습니다. 갈라디아 1장 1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람에게 눌리지 않고 선한 양심을 따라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야겠습니다. 그 가운데 선한 양심이 주는 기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에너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